안녕하세요. 라이크 영어 김희덕 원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Like Summer Sparks 여름방학 특강반 어, 프로그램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이번 학기에 어, 제 수업에서는 어떤 것들을 진행하게 될 것인지에 대한 간단한 영상입니다. 어, 먼저 제가 이 파일을 보내드렸을 거예요. 이것은 제 syllabus입니다. 학습 지도안 되겠죠. 그 이 파일을 함께 열어보시고 시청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일단은 여기 있는 학년들은 내년 학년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십오 년 학년이 되는 거고요. Rising Grade three, four, five 그리고 이제 육 학년 또는 칠 학년 이상의 SSAT 그리고 그 이상의 SAT 수업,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Grade 쓰리는요, Wordly Wise 수업을 합니다. 어, 라이크의 어, 대표적인 독해 수업 그리고 어휘 수업이죠. Wordly Wise 어, 하루에 한과 진도를 나가고요. 그리고 그 주말 동안에 한과 숙제를 더 넣어서 보통 한 주에 다섯 과를 공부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week 원부터 일, 이, 삼, 사 그리고 월요일에는 항상 두 과를 해야 됩니다. 오, 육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게 되고요. 어, 그리고 오 권의 절반인 그 십 과까지, Wordly Wise 오 권의 십 과까지 진도가 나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이제 어, 삼 학년이면 십오 년생일 수도 있고 십사 년생일 수도 있을 텐데요. 또 상대적으로 십육 년생일 수도 있겠죠. 그 오 권이 되면 제법 어려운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어휘들도 상당히 수준이 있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습은 필수이고요. 저희가 Wordly Wise는 온라인에서도 상당히 크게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Wordly Wise 본문에 대한 인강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지금부터 수업을 준비를 한다면 그 인강 영상을 보면서 내용에 대해서 조금 인식하는 것 도움이 될 것이고요. 어, 사 권, 오 권을 미리 구매를 하셔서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은 안 됩니다. 하지만 단어를 미리 외워두던가 아니면 본문을 미리 공부해 두는 것은 상당히 추천해 볼 만한 방법입니다. Grade four and five는요, 에스에스에이티를 공부를 하게 됩니다. 우선 학원에서 이제 제본을 한 이 교재로 먼저 공부를 하게 될 텐데요. 사 학년, 오 학년 Rising Grade four, five이기 때문에 일단은 Elementary 레벨의 에스에스에이티로 시작을 합니다. 에스에스에이티는요, Elementary, Middle, Upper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우선적으로 Elementary를 먼저 공부를 하게 되고 하루에 시험 한 편씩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어, 첫 이 주간 SSAT 테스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을 끝내고 그리고 week 쓰리에는 이제 그 모의고사를 대비하기 위해서 어, practice test 일, 이 그리고 삼까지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칠월 십이 일 날 첫 번째 모의 시험, 이제 map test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시점부터는 이제 모든 시험에 SSAT mock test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week 사부터는 이제 아이비에스에스에이티라는 이제 교재로 들어가게 되고요. 남은 기간 동안은 Kaplan 에스에스에이티 진도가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시험 한 편을 보게 되는데 이제 칠월 이십오일 Kaplan은 이제 middle입니다. Middle과 약간의 upper level인데 prep이라고 쓰여져 있는 책은 사실상 elementary의 상위 그리고 middle 정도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어렵지 않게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 특히나 그 앞에 삼, 사 주간이나 이제 에스에스에이티 유형을 익혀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에이티 수업, 그러니까 중등 이상을 얘기하죠. 이 학생들은 어, Wordly Wise 팔 권과 구 권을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전에 이제 주 이 회 또는 주 삼 회 또 온라인 수업에서 Wordly Wise 칠 권까지 공부한 학생들이 다수이기 때문입니다. Wordly Wise 팔 권으로 진도가 나가는 것도 하루에 한 과씩 나가게 되고요. 본문과 어휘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꾸준한 진도로 공부를 하되 어, 이 에스에스에이티 반은 수업 이름 자체가 에스에스에이티만큼 어, map test 생략하고 모든 모의고사는 에스에스에이티 Practice Test middle과 upper로만 시험을 칩니다. 그래서 칠월 십이일에는 middle을 시험을 치지만 그 이후 시점부터는 항상 upper 시험을 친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 피에스에이티 팔 학년, 구 학년 수준과 어, 유사한 그런 시험입니다. 그리고 이미 Wordly Wise 또한 팔 학년, 구 학년 거를 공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하지만 Wordly Wise 구 학년이 되었을 때는 수준이 꽤 높을 것을 예상하고 예습을 충분히 해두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에스에이티입니다. 에스에이티는 이제 대다수 팔 학년, 구 학년 이상이 이제 수업을 듣게 됩니다. Wordly Wise 십 권 그리고 십일 권을 하게 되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미리 공부를 해두는 게 맞고요. 그리고 에스에이티 수업은 매주 금요일마다 모의고사를 칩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것은 이제 College Board입니다. 가장 바이블 같은 그 에스에이티죠. 그리고 에스에이티를 진지하게 다룬다면 여기 있는 시험을 최소한 이 독 또는 삼 독 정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가장 에스에이티 다운 문제들을 다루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나왔던 문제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시험을 치고 원한다면 이제 수학 같은 경우는 수, 화요일 날 아, 우리 최정환 선생님과 수업 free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에이티 수업 같은 경우에도요. 만약에 practice test에 대한 것을 좀 free를 받고 싶다 한다면 화요일 날 수학 수업을 arrange해서 어, 공부할 수 있게 되니까는요. 그런 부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공지사항에 이제 수업의 진도나 또 과제에 걸리는 예상 시간 이런 것들을 적어 두었으니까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중에서 몇 가지 꼭 강조돼야 될 것, 매일 단어 시험 숙제 있게 되겠고요. 그리고 단어 시험은 Quizlet에 이미 단어장이 다 만들어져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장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교재들을 개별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특히나 Wordly Wise라든지 어, 또 그 이외에 우리가 원서 읽기를 하는 반들은 미리 구매를 요청하시고요. 라이크 계열에서 나오는 책들, 예를 들어서 anthology라든지 또 이런 제본을 쓰는 책들은 학원에서 준비를 해둘 테니까 어, 학원과 미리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책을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셔서 책을 받아서 미리 예습을 하면 좋겠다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그 소통하실 부분들이 있으면 라이크 공식 카카오톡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또 한 가지. 그 에스에스에이티, 이제 Rising Grade four and five, 에스에스에이티 수업을 처음 들어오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지금부터 미리 좀 준비를 챙기고 싶다라고 한다면 Multiple Reading Skills라는 아주 명료하고 쉬운 독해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I, 마지막 레벨입니다. I 레벨을 구매를 해서 매일 조금씩 풀어보면 어, 에스에스에이티 과정이 들어왔을 때 상당히 수월하게 어, 적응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다음 주가 이제 대다수의 국제학교들의 방학이죠. 그리고 이미 내가 방학을 한 상태다라고 한다면 Multiple Reading Skills 교재를 사서 매일 풀어보는 것으로 예습하고 있으면 또는 이 공부 패턴에 익숙해져 있다면 어, 한결 쉽게 적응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Wordly Wise는 교재를 지금 어, 몇 권을 한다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는요. 각 교재의 단어를 공부한다든지 또 교재의 본문들을 미리 읽어둔다면 실질적으로 공부를 하는 시기에 와서 과제하는 시간이 현저하게 딱 줄어들 것이라서 훨씬 어, 공부하는 게 편할 겁니다. 일주일간의 준비 기간 동안 해둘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칠월부터 수업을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사전에 어, 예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첫날부터 과제를 해 와야 하고요. 그 제가 이 syllabus를 보내는 그리고 이 받으시는 학생들은 그 유월 이십사일 또는 들어오는 그 첫날 수업에 대한 과제를 그 오픈 카톡방을 저희가 만들 것입니다. 그 오픈 카톡방을 통해서 전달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드리면서 제가 첫날 과제는 제 수업에 대한 첫날 과제는 미리 챙겨 드릴 것이고요. 그에 따라 궁금하신 점들은 별도로 메시지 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어, 실력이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 마련했고요. 이번에 어, 다양한 곳에서 학생들이 옵니다. 늘 저희 여름 프로그램의 자랑이죠. 어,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런 바칼로리아나 온라인 수업처럼 세계 각각 곳곳에서 오는 학생들과 어, 서로의 실력을 확인하고 또 내가 어, 지금 이 시점에서 나의 위치가 또는 나의 이 아카데믹한 스킬이 아주 좋구나, 또 잘 성장하고 있구나, 이러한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또 어, 다양한 시험들을 통해서 실력 향상이 어느 정도 되고 있는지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김희덕 원장 직접 이제 수업하고요. 관리를 할 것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말씀 주시고 또 언제나 정성을 다해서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